독수리 납둘자 병아리 간 곳이 없구요. 총각이 납둘자 처녀가 간 곳이 없구나. 허라고 허랑고 이야 허러러 마둥기 뛰어라 몽땅 내 사정. 12시에 오라고 우대막기를 줬더니 1, 2, 3, 4 몰라서 새루나 1시에 왔구나. 허라고 허랑고 이야 허러러 마둥기 뛰어라 몽땅 내 사정. 삼숙없선 딱따구리 생구멍 구형도 뚫는데 우리 집에 조멍터구리 뚫어진 구멍도 못 뚫는구나. 허라고 허랑고 이야 허러로 마둥기 뛰어라 몽땅 내 사정. 앞집에 처녀 총각 연애 생활을 하는데 우리 집에 조멍텅구리 뒷고방 구석만 찾는구나. 허라고 허랑고 이야 허러로 마둥기 뛰어라 몽땅 내 사정.